월요일 아침부터 32살 한서연은 바쁘다. 남편을 위해 아침에 볶음밥을 만들고 있다. 사실 퍼블릭스에서 구매했다. 이것만 넣긴 양심에 찔려 버터구이 알감자를 만들어 본다. 이거는 좀 짰다. 내가 먹을 거 아니니까 일단 최대한 많이 넣어본다. 가만 보니까 좀 탔다. 내가 먹을 게 아니니까 괜찮다. 교양 있는 32살 한서연은 아침 커피 시간을 매우 중요하게 여긴다. 그 누구도 방해해선 안 된다. 조회수 말아먹은 문PD는 반성을 하듯 호다닥 집을 나서본다.
잘 갔다 와. 안녕. 아.
영 유튜브에는 소질이 없는 걸 알았는지 뒷모습이 많이 주눅들어 보인다.
<laughs>
잘 되셨다. 잠시 휴식 시간이 생긴 한서연은 아침 시간을 이용해 효녀처럼 엄마한테 안부 인사를 물어본다. 딸을 낳는다면 꼭 이런 딸을 낳고 싶은 심정이다. 부모님께 안부 인사를 마친 한서연은 잠시도 쉬지 않고 집안일을 해본다. 감자만 탄 게 아니라 인덕션이 탄 것 같다. 수습을 하는 중인 것 같다. 설거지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기분이 좋은지 콧노래를 흥얼거리는 32살 한서연 씨다. 그녀를 보고 있자니 제작진들도 기분이 좋아진다. 아침 일정이 있는지 그녀가 샤워를 하고 나왔다. 아가같이 귀여운 모습이다. 얼굴이 좀 부은 건가? 아니다. 살이 찐 거다. 외출을 하기 전 근사한 브런치를 먹고 나가려는 모양이다.
약속 장소를 가기 전에 감자 껍질이 붙은 포크로 감자를 먹어주면 되는데요. 이건 제가 아침에 만든 버터 감자구이거든요. 너무 짜요.
너무너무 맛있는 브런치를 다 먹은 32살 한서연 씨는 외출할 때 딱 세 가지만 챙겨나간다.
외출 준비물 3대장. 짜잔. 제 이름이 박혀있는 카드 지갑이고요.
여도님이 만들어주신 카드 지갑과 집 문은 잠가야 하니까 집 열쇠, 나의 발이 되어줄 차키.
이거는 집키고요. 이거는 차키. 이렇게 3개만 있으면 된답니다.
세 개만 있다면 어디든 갈 수 있다.
안녕.
날씨 죽여준다.
와, 진짜 그림 같죠? 약속 장소 가는 길.
과연 그녀는 어떤 약속이 있다는 걸까?
안녕.
약속이 있다며 서둘러 나온 32살 한서연 씨는 다름이 아닌 아파트 로비로 향했다. 공부를 하려는 모양이다. 앉은 지 채 5분도 되지 않아 갑자기 바나나를 어디서 구해왔는지 바나나를 먹기 시작한다. 바나나가 잘 익은 걸 자랑하려는 걸까? 그녀는 그렇게 10분 동안 바나나를 꼭꼭 씹어 먹었다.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하려는 모양이다. 공부를 시작하자마자 초조한지 입술을 깨무는 한서연 씨다. 생각보다 문제가 잘 풀리지 않나 보다. 그렇게 그녀는 한참 동안 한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고 고민하다 지쳤다. 다 틀렸다. 기분이 잡친다. 공부가 뜻대로 되지 않아서인지 그녀가 다시 밖을 나왔다.
문제를 너무 많이 기분이 안 좋아서 공부를 못하겠어요.
그녀는 성인 ADHD인 걸까? 그녀가 향한 곳은 바로 집 앞에 있는 맥도날드였다.
Good morning. Today?
Hi, so can I get a 10-piece chicken McNuggets with the sweet chili sauce?
10 piece?
Yeah.
Want to get a meal?
No, it's okay.
What sauce?
Sweet chili sauce.
I got what else?
And can I get just one large size of caramel macchiato?
Okay, what size?
Large size, please.
You want it hot or cold?
Cold.
Anything else?
No, that's all.
Thank you very much.
Okay, thank you.
주문 찢었다, 한서연 진짜. 성공적인 주문 이후 그녀는 차 옆을 긁어버렸다.
오, 차를 긁었는데요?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도 괜찮단다.
How you doing? It's gonna be 9.73.
Hi. Yeah. Oh my god.
인상이 좋아 보이는 맥도날드
Would you like a receipt?
No, it's okay.
아저씨다.
Have a good day.
You too, thank you.
맥너겟 10조각과 카라멜 마끼아또를 맛있게 먹는 한서연 씨의 모습이다. 먹는 것만 봐도 내가 배가 부르다. 오늘은 공부하기 좋지 않은 날인 것 같아 종목을 바꿔본다. 요리다. 지난번에 코스트코에서 사고 남은 감자로 저녁 준비를 해보려고 한다. 32살 한서연 씨는 알감자 손질이 처음인 것 같다. 저렇게 하면 분명 손이 다칠 것 같다. 보는 내내 제작진은 너무너무 불안했다. 어디선가 장비를 바꿔왔다. 마음에 드나 보다. 이렇게 한참 동안 32살 한서연 씨는 알감자로 채를 썰기 시작했다. 과연 그녀는 무엇을 만들려고 하는 걸까?
감자채를 썰려는 모양이다. 어느새 칼질이 꽤나 능숙해진 모습이다. 어떤 요리를 할 때마다 가루 넣는 걸 좋아하는 32살 한서연 씨는 이번엔 파마산 치즈가루를 넣어본다. 비닐장갑을 끼고 조리조리 요물요물 묻혀본다. 오늘 메뉴는 감자전인가 보다. 오직 100% 감자만 들어간 감자전이다. 저게 전이 될 거라고 생각했던 32살 한서연 씨가 우습다. 이제 뒷면을 익힐 차례다. 다 부서진다.
뭐 어쩔 수 없지.
조졌다.
하지마.
완전히 조졌다. 오늘은 공부도 요리도 내 맘대로 되지 않는 날인가 보다. 생각보다 감자전이 맛없어서 둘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
어때, 감자전?
딴따라다라다라다라단 딴따라다라다라다라단 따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단 따라다단.
구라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